여기가 이제 아이슬란드가 쉥겐 국가다 보니까 유럽 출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아이슬란드 본토인들도 많겠지만 내가 있는 호스텔만 하더라도 스텝이 전부 다른 나라에서 온 애들이 그냥 알바하는 그런 애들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특히 이 쉥겐 국가들 중에서 발트 3국 있죠. 에스토니아랑 라트비아 이런데 여기도 쉥겐이거든요. 그쪽 출신들도 이제 돈 벌러 이쪽이 많이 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쪽이 아무래도 좀 구소련 국가다 보니까 내가 렌트했던 렌트카 회사의 직원도 에스토니아 출신이었어요. 여기는 인구가 없는 나라니까 노동력이 와서 일해주면 좋겠죠, 아무래도. 여기는 워낙 GNP가 높은 나라라서 GDP가. 여기 호수가 있네요. 예뻐 보인다. 하하, 저 파란 옷 입은 총각 참 패션이 절묘하네. 약간 비틀즈 시대에 태어난 친구 같은 느낌인데? 완전 복고풍인데? 여기 예쁘다. 여 친구, 여 친구. <laughs> 내가 자기 얘기하는 줄은 모르겠지만. 하? 이거 뭐지? 신기하네. <laughs> 아, 호수가 예뻐요. 자그맣고 예쁘다. 새들도 많이 떠다니고.
엄청 꽥꽥거리네, 이놈 새끼들. <coughs> 어제 우리 형이 호수 있으면 거위랑 백조랑 이런 거랑 놀다 오라고 그랬는데 마침 이런 데가 나와버렸네. 나 저 하얗고 회색 깃털을 가진 저 새가 뭔지 엄청 궁금해요. 저 새는 가는 데마다 있어가지고 뭐 하는 새인지 너무 궁금해. 하여간 평범하게 생긴 놈들이 개체수가 많은 것 같아. <laughs> 쟤는 막 주변에 있는 애들 막 내쫓고 있어. 못되게 생겼네. 눈을 막 부릅떠가지고 봐봐 봐봐. <laughs> 물 밑으로도 막 들어가는구나 애들이. 봐봐, 막 잠수 타요. 얘는 청둥오리 같은데? 색깔이 좀 화려한 게. 햇빛이 따뜻한데 잠깐 앉아 있어야겠다. 할 일 없으면 그냥 여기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겠다. 좋네. 사람 구경도 하고 새 구경도 하고. 날씨가 좀 좋네. 우리나라 딱 그 초봄 날씨. 예. 호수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어디 백조 있다. 백조겠지? 목 긴 거? 아, 발 아프다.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팔 아파요. 개나리? <laughs> 개나리하고 똑같은 건 전혀 아니지만 꽃잎 모양이 다르네. 되게 예뻐요. 오야, 요러니까 딱 그림 나오는데, 예? 그림 나오죠. 지금 저는 아주 조용한 주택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해변 반대쪽, 레이캬비크의 제일 끝 항구 쪽에 가기 위해서 지금 지도를 보고 찾아가는 길이었는데 중간에 큰 길로 가기 싫어서 작은 골목길로 들어와서 지금 주택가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좀 잘 사는 동네려나? 아무래도 집들이 큼직큼직하네. 아휴, 저런 집은 그냥 방이 한, 우리나라 같으면 20개는 만들겠다. <laughs> 여기는 또 좋은 집 마당에다가 텐트를 쳐놨네. 집안에서 안 자고 텐트에서 자려나? <laughs> 텐트를 쳐놨을까?
하늘이 구름 한 점 없네요. 그 비가 왔던 3일이 아직까지 좀 아쉬워. 지금 이 짐벌 카메라가 완전 맛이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지금 막 짐벌 모터에서 소리 나는 건 기본이지만 그거 빼고도 세팅이 지 맘대로 바뀌어요. 명암비가 막 바뀌면서 엄청 어두운 영상이 찍힐 때가 있어요. 엄청 어둡게. 그거를 최근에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링로드 여행할 때 상당한 영상이 꺼멓게 찍힌 영상들이 제법 있어요. 어떤 일정 기간 동안. 그거를 내가 어제 발견해가지고, 아 정말 내가 유튜버로 뭐 엄청난 돈을 벌 건 아니지만, 엄청난 돈이 아니라 한 푼도 못 벌겠지만, 그래도 나중에 내가 볼 영상이라도 좀 깨끗하게 찍히면 좋겠는데 이상하게 그렇게 이상하게 영상이 찍혀가지고 아 엄청 짜증이 나더라고. 어차피 뭐 내 눈으로 본 게 전부 다지 뭐 나중에 영상으로는 뭐 크게 남을 건 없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래도 약간 기분이 그렇지 않더라고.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그렇게 나오니까 아 너무 아쉬웠어. 여기는 또 아까 그 주택가랑은 많이 느낌이 다르죠. 아까 그 주택가는 정원이 있고 막 이런 집들이 있는 그런 주택이었고, 여기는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정말 집밖에 없는 그런, 아까 거기가 좀 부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는 좀 중산층. 예. 이러다가 레이캬비크의 모든 뒷골목을 다 걸어 다니겠어요. 지금 여기도 뭐 그냥 주택가 뒷골목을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는 또 약간 부촌, 정원도 있고 한 그런 집들보다는 좀 덜 부촌이고, 그렇다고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런 데보다는 좀 잘 사는, 약간 여기야말로 정말 중간층 그런 동네인가 싶네요.
지금 가고 있는 데는 지도상에 약간 상업지역 이런 걸로 표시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한번 가보고 있어요. 여기는 또 어떤 곳인가 하고 한번. 지금 저쪽, 제 숙소 있는 쪽에서 한참 걸어왔거든요. 여기 이제 항구 쪽이라서, 또 다른 항구 쪽이라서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그리고 뭔가 집들이 화려해졌어요. 번화한 지역이 맞긴 한가 봐요. 아, 저 퍼핀 인형. 저 퍼핀을 멀리서 하나밖에 못 봤다는 거. 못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안 본 느낌이랄까. 와, 정말 화려한 옷을 입은 분이 계시네. 반짝이가 그냥 온몸이 반짝거리시네. 종업원인가? 야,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 핫도그를 파는 곳이네요. 여기 웬만한 거 외식은 패스트푸드든 뭐든 다 2만원 정도는 줘야 돼요. 웬만한 외식은. 그래서 그냥 좋은 호스텔에 머물면서 슈퍼마켓에서 음식을 사가지고 요리해 먹는 게 장땡인 것 같아. 유럽을 여행할 때는. 저쪽에 또 이제 군함이 하나 보이는데 뭔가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Coast Guard라고 적혀있네요. 해안경비대 군함이네요. 여기 Reykjavik Flea Market이라고 벼룩시장, 벼룩시장이 실내에 있으면 벼룩시장이 아니지만 그래도 네, 이런 시장이 있습니다. 골동품이나 이런 걸 파는 곳이네. 옛날에 프랑스 파리에 갔을 때 이런 거 구경하는 게 참 재밌었는데 냉각걸 다 모아놨네요. 산책도 있고 동전도 있고. 오, 보물 박스다. 동전 박스. 와, 저까지 있네. 엄청 규모가 크네요. 우와, 이거 봐요. 조개로 만든 그림이야. 오, 이런 그림들을 보고 아이슬란드에 온 거였지. 나도 어딘가에서 봤을 텐데 다시 보니까 또 다시 설레는 건 뭐지? 이런 옷들은 되게 따뜻해 보인다. 얼마지? 29,000, 29만원. 29만원. 오, 고딕 티셔츠들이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아, 맛있는 냄새 출처는 저기였구나. 여기가 푸드코트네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 이렇게 나나 했더니.
아, 저 갈매기였구나, 저게. 갈매기 알을 200크로나에 팔아요, 200크로나. 삶아서 200크로나에 팔아요. 갈매기 알이 엄청 크네. 엄청 커요. 그린 그린 하니까 좋긴 하다. 우리나라는 잔디밭 위에 올라가지 못하게 하잖아요. 잔디를 밟지 마시오.
오늘도 보너스에서 먹을거리를 사서 가는 걸로 하루를 정리하겠습니다.